네, 안녕하세요. 자, 강스템바이오텍에 있어서 좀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최근에 기사가 어떤 내용이 있었나 한번 이렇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만 볼게요. 이제 줄기세포의 이제 치료제, 퓨어스템하고 아레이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급성호흡곤란 증후군, 자, 치료 관련해서, 자, 식약처의 치료 목적으로 사용 승인, 이런 내용이 있고요. 자, 여기 비슷한 내용입니다. 자, 코로나19 치료제 관련 효율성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만큼 강스템바이오텍 치료제 개발에 자, 박차를 가할 계획이다. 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로 인해서 참 여러 가지에 대한 내용들이 제약바이오 쪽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있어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저는 그래요. 뭐 이런 내용도 내용이지만 이거는 어떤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이루어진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주가의 영향은 있을 수 있어요. 있을 수 있지만 오히려 이게 나중에 악재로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제약바이오에 있어서 이런 거는 항상 저는 조금 주의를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냥 그렇게만 말씀을 좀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내용, 저는 사실 이런 것들을 읽어보긴 하지만 이런 내용을 가지고 주가에 크게 어떤 영향이 있을 것이다, 라는 뭐 영향은 있죠. 영향은 있지만 이것만 내용을 믿고 우리가 주식을 한다라고 하면 상당히 힘들어지는 그러한 좀 상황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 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뭐 좋은 내용이겠죠, 아무래도. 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이 재무는 개별적인 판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나쁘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상관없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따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글쎄요, 이게 참 주식 투자에 있어서 어떤 기사 내용, 그 다음에 그 호재만 믿고 이런 거 오히려 정말로 봐야 할 것은 그런 내용보다, 물론 기업이 어떻게 무엇을 만들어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가 중요하죠. 상당히 중요한 건 사실입니다만, 그것도 그렇지만 이 재무적인 상황, 그게 좋아지면 뭐 흑자로 당연히 네, 뭐 변할 수 있겠죠. 바뀔 수 있지만 그래도 이전에 흑자 전에 그리고 그러한 내용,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 그게 잘 될 것이다 라고만 생각하는 것도 예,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된다 하더라도 기업이 좋아도 주가가 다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기업이 좋다라고 하더라도 예, 주식 시장에서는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것까지도. 네. 그러니까 지금 부정적인 내용, 긍정적인 내용 모두 예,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생각하시면서 매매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주가의 흐름을 보면 제가 이제 11월 달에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것, 그리고 그 전에 이런 말씀을 좀 드렸는데 지금 월봉상에서도 지금 저항이 예, 생기고 있습니다. 이 앞에 상승했었던 저항이죠. 네, 그리고 이것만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자, 간단하게만 말씀드려볼게요. 중요한 것만. 이 자리만 돌파를 한다. 자, 그러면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그쵸? 이 자리는 상당히 중요하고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20선이 내려옵니다. 지금 월봉입니다. 월봉에 20선이 내려오는데 이 자리까지 돌파하고 20선까지 돌파한다. 그죠? 그러면 지금 이 60선이 우위에 있지 않습니까? 60선까지 단기 상승이 가능하며, 자, 여기에 60선을 돌파하게 되면 알 수가 없습니다. 어디까지 갈지. 물론 이 앞에 저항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많이 있지만 지금은 모릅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확실히 코로나 어떤 뭐 제약바이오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목들이 코로나로 엮을 수 있으면 엮어서 어떻게 계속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디까지 어떻게 간다라는 것은 사실 예, 좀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어디가 저항이 되고 그 저항이 돌파가 나오느냐, 이것만 알면 예, 그래도 어느 정도의 분석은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일봉상에 보면 저번에 이거는 좀 예전에 말씀드렸던 라인인데 지금 여기를 보시면 10월달 저항 그리고 12월달 저항, 그럼 이 자리를 계속 돌파를 못하고 있다. 자, 그럼 이 가격대가 지금 9,000원대예요. 9,000원과 만원대입니다. 이 9,000원과 만원대를 돌파를 하면 이 앞에 이런 자리 있지 않습니까? 자, 11,000원, 여기가 자, 올리기 쉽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 생각에는 일단은 이거는 나중 얘기고 9,000원에서 10,000원만 돌파를 해주면 저는 이 자리는 그냥 쉽게 돌파할 수 있다. 근데 지금 돌파만 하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돌파를 하고 어떻게? 예, 그렇죠. 10,000원대 안착을 해줘야 돼요. 돌파 이후에 안착, 그리고 나서 어떻게? 추가 상승 슈팅이 나오면 뭐 이런 자리는 돌파하기가 쉽죠. 지금 여기가 지금 돌파를 못하는 것, 9,000원과 10,000원대를 돌파를 못하는 게 문제가 되는 것이지, 그 후에는 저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너무 확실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죠. 방향에 대해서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여기를 안착을 하고 올렸다가 지금 빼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바로 앞에 이제 저항에 대한 자, 영향이 충분히 보이죠. 자, 보시면 자, 여기 다 이게 영향이 있는 자리예요, 이게. 그런데 여기를 이번에는 돌파 이후에 안착하면, 그리고 여기 또 추가 상승으로 돌파하면 그 이상의 가격은 충분히 간다라는 거죠. 제 생각에는. 네. 그 전에는 지금 주가가 여기를 유지를 해줘야 돼요. 제가 11월 달에 말씀드렸을 때 아마 여기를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근데 이거는 왜 봐야 되냐면 이 자리, 이러한 자리, 요즘에는 개인 투자자뿐만이 아니라 기관과 외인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러한 지지 라인, 그리고 돌파를 해야 되는 저항 라인, 이런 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그냥 쉽게 알 수 있는 자리를 먼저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럼 이 자리가 만약 이탈된다라고 하면 나중에 들어 올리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쭉 밀릴 수 있죠. 저는 지금 상황은 나쁘다라고 보이진 않습니다. 저는 나쁘지 않다. 다만 지지할 자리는 지지해야 된다. 그리고 돌파해야 될 자리는 돌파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재무는 그래도 한번 좀 생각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호재가 있다 하더라도. 그리고 그러니까 반반이에요. 저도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뭐냐면 재무가 안 좋은 종목들이 잘 가요. 그건 사실이에요. 왜 그러냐면 재무가 안 좋은 종목일수록 좀 가볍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작업을 잘 합니다. 하지만 작업을 잘해서 상승하는 것도 좋지만 그 상승 전에 또 안 좋은 모습도 나올 수 있으니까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비중에 대한 것만 좀 어느 정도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만약에 이게 작업을 제대로 한다라고 하면 이 상승은 상승이 아니에요. 네, 지금 200% 올랐거든요. 예, 이거는 상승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너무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 같긴 한데, 자, 조건이 있습니다. 회사 기업에 문제가 없어야 돼요. 네, 악재가 없어야 된다. 악재만 없으면 뭐 언제 어떤 모습이 나올지도 뭐 저는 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냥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건 상승도 아니다. 네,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분명히 뭐 올라간다 이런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예, 올라가게 되면 그리고 상승이 나오면 이 상승은 크게 문제가 될 상승이 아니다 라는 것. 네, 이렇게만 그냥 말씀드릴게요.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재무에 대한 부분도 꼭 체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